반갑습니다. 행복한 태극권 여행입니다. 자, 제가 전편에서 이제 이 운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렸죠. 그리고 그 각 문파마다 사실은 운기하는 방식이 다르긴 한데, 저는 그냥 표준적으로 어, 운기를 또 배우지 않으신 분들이나 관심이 많은 분들은 자기가 하는 태극권에 어, 적용을 한번 해보시라 하고 제가 이제 어, 시범도 이제 조금 보여드리고, 어, 뭐 각 어, 문파에서 제가 설명하는 부분과, 아, 부분과 다르게 또, 어, 설명할 수도 뭐 있습니다. 있고, 어디까지나 이거 참고를 해서 하십시오. 음. 근데 이제 운기를 왜 해야 되냐. 근데 내가권은 운기가 필수적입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권이 사실 근본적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어, 생각하는 거는 내경을 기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권을 수련해서 내경이 없다면 그거 그렇게 어렵게 수련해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단지 우리가 그냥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는 굳이 뭐 어렵게 태극권을 안 해도 여러 가지 운동을 통해서 건강한 찾을 수 있거든요. 근데 왜 태극권이냐, 왜 내가권이냐고 했을 때 그 특징이 내경을 기르는 데 있습니다. 그 내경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는 우리 몸에 내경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 결국 우리 몸의 안에 있는 것들이지만 존재하지 않아요. 마치 우리가 이 대기 중에 공기, 바람 뭐 이런 게 있지만 사실은 이게 미세하게나마 공기나 바람이 존재하겠죠. 뭐 이 요런 공간에도. 그렇지만 이것이 에너지가 되어서 하려면 태풍이 불어야죠. 바람이 모여야 되거든요. 바람이 함축되고 모여서 나아가야 거기에 파워가 생기듯이 우리 몸에 있는 기나 의나 이런 것들이 모여서 내경을 이루는 것이거든요. 마치 자연의 바람과, 바람이 모여서 태풍을 일으키듯이 어, 우리 몸에서 길러지는 겁니다. 그 기르기 위해서는 운기가 반드시 필요하죠. 그래서 그 내가 전에 어떤 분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자, 단전에 아무 느낌이 없다가 운기를 하면서 단전이 약간 꾸물꾸물하기도 하고, 단전에 뭔가, 뭔가 단전에 느낌이 생기고, 이게 의식에 따라서 흐르기도 하고, 어. 이런 것들은 사실 이제 눈에 보이지 않아서 뭐 사람들한테 어필을 하기가 어렵긴 한데, 어쨌든 내가권을 하는 사람들이 내경을 이해하지 않고서는 쉽게 말하면 좀 이렇게 말하고 우리 안고 없는 찐빵이라고 얘기합니까? 뭐 그런 식이죠. 그래서 내경을 어, 저는 사실 이게 그 내경을 이렇게 느끼고 이제 보고 하는 것들이 그렇게 썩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저도 한 삼십 년을 태극권을 넘게 수련을 하면서 긴가민가 긴가민가 하면서 막 이렇게 왔는데, 이제 오늘 와서 보면 제 몸에 내경이 이제 생겨서 어 약간 이렇게 이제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또 내가 느껴지니까 다른 분들이 태권할 때 저분이 내경을 쓰느냐 안 쓰느냐, 내경이 존재하냐 아니냐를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옛날에 내가 가장 그 고민스럽게 했던 것 중 하나가, 진현 선생님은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고관절이 벌어져야 된다. 어? 고관절이 벌어져야 된다. 어깨관절이 벌어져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 행을 하면, 물론 내가 의식적으로 벌리면, 어깨 의식적으로 이렇게 벌리면 벌리겠지만, 그건 내가 의식적으로 벌린 거니까 아닌 거죠. 그죠? 그래, 진현 선생님은 오랫동안 해야만이 이 고관절이나 견관절이 벌어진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제가 좀 이해를 못했는데, 제 몸에 내경이 생기고 나니까 내경이 단전에서 사지로 흘러가려고 하면 관절이 벌어지지 않고서는 내경이 흘러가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내경이 생기면 몸이 자연스럽게 관절이 벌어지게 돼 있거든요. 근데 그걸 진현 선생님은 이제 그렇게 설명하신 거죠. 어. 근데 제가 이제 몸으로 느끼고 하는 거는 그런 거죠. 내경이 생겨야 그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내경을 어떻게 생겼느냐? 제가 관점에서 보면 이 운기라고 하는 걸 통해서 내경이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운기를 어, 잘 하시면 세월이 가면 반드시 내경은 생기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르 내경 아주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기 때문에 운기 역시 또한 중요하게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이 운기에 관심이 있고 또, 어, 배우고자 하는데 배우고자 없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어, 한 번씩 자기가 하던 뭐 진가가 되었던 양가가 되었던 뭐 무가가 되었던 어, 자기가 하는 수련에 대비해서 조금씩 조금씩 해보면 느끼는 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아무쪼록 여러분들 태권 하시면서요, 좋은 성과가 있기를 또 바라고, 저도 거기에 조금이라도만 또 일조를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또 이런 영상을 찍어봅니다. 어, 다음에 또 찾아뵙고요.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